하늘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선선한 여름 평안하셨습니까? 예. 선선하다 하면 선선하고 덥다 하면 덥습니다. 들어오는데 우리 수와 브랜든이 목사님 그 재킷 안 더우십니까? 그래요. 나는 재킷 체질이다 그랬죠. 여러분, 아까 찬양을 부르면서 오늘 말씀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가는, 제가 모세는 아니지만 아, 그게 쫙 펼쳐지면서 오늘 이후로 새로운 신견을 이룩한 저와 공동체가 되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자리에 앉는데 여기 왜 찬바람이 안 나오거든요. 등에서 시원한 바람이 쭉 오는 거예요. 이게 은혜가 아니고 뭡니까? 예, 그래서 모세오경 통독 잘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요번 주면은 신명기로 일단 일단락 짓습니다. 한번 마무리하면서 이거 읽어간 보람을 찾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한 은혜가 이 뜨거운 이 여름 장렬한 태양 이 지난 시간 속에서 폭포수처럼 내려 붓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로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쉼없이 경계에 서는 것이 인생이다. 또 쉼없이 경계를 넘나드는 것이 인생이다. 우리 자동차 타고 가다 보면 레인 조금만 벗어나면 그냥 사망에 이르거든요. 그, 그 경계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를 뒤로하고 내일을 바라보면서 오늘이라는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언제나 지난 시간을 뒤로 합니다. 그리고 다가올 시간을 바라보면서 늘 이 둘 사이의 경계의 시간에 서서 인생을 살아갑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육십 모세오경 통독 마무리한 즈음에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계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가, 다 아는 이야기지만 다시금 그걸 새롭게 각인시키면서 한 해 남은 시간을 정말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신앙과 삶을 재점검하는 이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이 시간이 지금 여기가 한 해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한 해 남은 시간을 바라보는 매우 중요한 경계의 시간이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빠져나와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을 저만치 두고 발생했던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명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로 코앞에 두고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분명하게 말 심플해요. 다 아는 이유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일들이 있었던 광야를 뒤에 둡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났었거든요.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놓고 이건 뭐 신나는 경계선이에요.
그 둘 사이가 바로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시간적으로 보면 광야를 지났던 시간은 과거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가나안에 들어갈 그 시간은 미래입니다. 이 둘 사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들은 현재라는 경계의 시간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바로 경계의 시간, 경계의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의 입술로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은요, 그냥 단순한 언어가 아닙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사상이 있습니다. 나아가 힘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은 내가 쌓아두었던 것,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 그것이 겉으로 아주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말에 인격이 실리고 우리 미래의 모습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우리가 하는 말의 열매를 그대로 먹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경계적인 가데스 바네아, 거기가 죽을 지역이면은 이유라도 되는데 어느 지역이었냐? 이름의 뜻이 좋은 들풀이 나는 아주 목초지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불렸던 그 경계의 장소, 경계의 시간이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특별히 이곳에는 세 개의 샘물이 있었는데 첫째가 아인 엘 쿠세이라이트, 아인이 히브리말로 샘이란 뜻이거든요. 눈이란 말도 있지만 아인 케데이스, 아인 코세이메, 다 잊어버려요. 아인, 샘이란 샘이 세 개나 있었어요. 이 사막지대에 귀하게 존재하는 오아시스인 가데스 바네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호렙산이라고 부르는 그 호렙산 율법을 받아 출발해서 십일 일 만에 도착한 곳이에요. 아주 짧죠. 그리고 거기에 가장 오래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곳에 가나안 본토의 정탐꾼을 파견합니다. 모세가 요거 요것을 정탐한 리스트를 쫙 알려줬어요. 그 땅이 어떠한지, 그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알아봐라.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알아봐라. 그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알아봐라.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알아봐라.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봐라. 그리고 이왕이면 그 땅의 실과를 좀 따와라. 이게 아주 심플해요. 저 같으면 쪼르륵 가가지고 쪼르륵 왔을 거야 아마. 이 정탐 목록에서 여러분, 모세가 매우 중요한 한마디를 던집니다. 이미 민수기를 다 읽으셨잖아요. 혹시 그 단어가 뭔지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죠? 그래서 내년에 또 시작하는 거예요, 읽기를. <laughs> 담대하라 해요. 담대하라.
애굽을 떠나 가데스바네아까지 오면서 누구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까지 다 들여다 볼 수 있는 그 모세였기에 쐐기를 박은 거예요. 걱정 붙들어 매고 내가 정탐하고 오라는 그것만 해갖고 오라, 이거면 되는 거예요. 담대하라. 열두 명이 정탐을 떠납니다. 그리고 사십 일 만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대한 보고를 하는데 극명하게 둘로 쫙 나뉘어집니다. 긍정의 보고와 부정의 보고. 근데 이 보고서에 적힌 팩트는 똑같았어요. 같은 걸 놓고 어쩌면 그래 다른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과연 가나안 땅이 듣던 대로 좋더라. 이게 팩트예요. 그러나 동일한 가나안 땅을 두고 이거 들어가는 문제를 놓고는 극명하게 갈립니다. 긍정의 보고입니다. 올라가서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부정의 보고입니다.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우리는 메뚜기 수준밖에 안 된다. 이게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자신들이 그냥 가서 가야겠다라고 스스로 자원해서 간 땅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지시하여 가라고 한 땅입니다. 우리 인생도 내가 태어나고 태어났냐요? 하늘 태어났으니까 인생 겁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탐꾼들의 보고를 한 이스라엘 백성들 부정의 보고에 보고로 쫙 기울어집니다. 그리고 원망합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머물던 경계의 시간에 가데스바네아라는 경계의 장소에서 바로 그랬습니다. 그 시원한 샘물 세 개가 쫙 나오는 바로 그 오아시스에서 샘물이 있는 곳입니다. 생명의 샘물입니다. 성소가 있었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간 그 장소에서 원망이 하나님의 귀에 들렸습니다. 아이러니도 이런 아이러니가 없습니다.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고 약점이었습니다. 현재라는 경계선에서 문제에 부딪힐 때 과거에 받은 은혜를 다 부정해서 내 쏟아버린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그래 당연히 미래는 더 어둡고 깜깜하지요. 비관적이죠. 이 치명적인 약점이 그때만 된 게 아니라 여기 가데스바네아까지 올 때까지 수도 없이 반복되었습니다. 몇 개만 딱 짚으면 홍해 앞에 딱 섰어요. 그럼 뒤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열 개의 재앙을 생생하게 봤거든요. 그 하나님이면 홍해쯤이라 나와야 되는데 이미 열 개의 재앙의 능력을 싹 반납해버린 상태예요.
그리고 이렇게 투덜거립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가지고 우리 이끌어내 광야 이 고생, 광야 이 뜨거운 열사 땅에서 죽게 만들려고 하느냐. 그래서 내버려두고 왜 우리를 애굽에서 끄집어내냐 그리고 원망하지 않았냐. 광야에 죽는 것보다 돌아가 애굽에 죽는 게 낫겠다라고 한 사람들이에요. 또 하나 뭐냐? 그리고 그래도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거든요. 걷다 보니까 목이 마른 거예요. 저도 이 홍해 갈라진 걸 봤거든요. 그 정도면 이 갈증이야 껌값 아니겠습니까? 근데 목이 마르자마자 먹을 물 어디 있어요? 물도 안 주고 고생시키는 거야 라고 나 떠들어댔어요. 그 다음에 물 주고 또 보냈고요. 그 다음에 배고프다, 떡이 없다, 고기가 없다고 아우쳐 난리가 난 거예요. 바로 쓴물을 단물되게 하고 그 다음에 엘림이라는 오아시스에서 시큰 쉬게 만들었는데 그걸 쏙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야, 애굽의 바로 밑에 있을 때는 가마솥에 고기 펄펄 끓고 떡에 막 신나게 배 터지게 먹었는데 이게 뭐야? 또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배가 터지도록 떡을 주셨고요. 입에 물리도록 생선을 줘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아, 간 거예요. 그리고 한참 가다 시내산에 도착을 해서 하나님 율법을 주시는데 모세를 올라오래 가지고 율법을 주는데 모세가 올라간 시간이 사십 일 정도 되거든요. 사십 일이면 굉장히 짧거든요. 그 사십 일 동안에 이놈 모세 어디 갔어? 라고 모세라가 있기는 했어라고 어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모세 형이 있으니까 잡아다가 막 종조목을 대는 거예요. 당장 우리를 위해서 신을 만들지 못하라. 그러니 아론이 겁이 나가지고 금붙이 뭐고 다 가져오라 그래요. 다 가져와가지고 그걸 금송아지 만든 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모세 형 아론이 만들었어요. 아론이 더 나쁜 사람이에요. 금송아지를 딱 만들어가지고 만든 거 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 보면서 요게 우리의 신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때려 죽어도 그 말 못하겠어요. 어떻게 금덩어리가 신입니까? 요게 신이다 그러고 돌아가자고 얘기했어요. 모세가 내려와서 황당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형 아론을 부릅니다. 형, 어떻게 된 거야? 야, 낸들 아냐? 이들이 금붙이를 막 가져왔는데 불을 딱 던지니까 거기서 금송아지가 탁 튀어나오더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광야길 거칠고 힘들고 커져가 문제와 도전이 있는 곳입니다. 팩트입니다. 이 광야를 지날 때 이미 뒤에서 귀하게 먹이시고 돌보시고 먹여주셨거든요. 이 셀 수 없는 망을 뒤로하고 경계에 섰다 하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경계를 지날 때마다 입술로 다 은어 쏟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까지 다 참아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참 멋진 하나님이세요. 백만 번 속삭여도 백만 번 사해 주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과 저주는 언제나 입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경계의 경계를 지나면요, 강도가 점점 세집니다. 부정은 더 강한 부정으로, 긍정은 더 강한 긍정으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마지막 관문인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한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경계 장소에서 오늘 보면 일 절이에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어진 이 절 사 절 말씀 들어보세요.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차라리 우리가 이 애굽 땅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왜 하필이면 가나안 가서 죽냐 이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시려는가? 왜 우리 아내와 자식들을 볼모로 잡게 하시려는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두머리를 세워라. 애굽으로 돌아가자. 저는 성경 읽다 이 대목에서요, 유일하게 한 단어가 눈에 딱 꽂혀요. 온 백성이 다라는 것. 이백만 명이 거기 있었거든요. 한번 생각해, 이백만 명 한 사람이라도 에이 그러면 안 돼 라고 해야 되죠. 정상 아니에요. 근데 이백만 명이 다 했다는 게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한 사람 예외 없이 이 모두 불평과 원망에 빠질 수 있는 겁니까? 한 가지 추측이 가능해요. 상당수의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의 기세에 눌려가지고 그냥 묻혀서 간 거예요. 다시 말씀, 애굽을 나와 광야길을 함께 걸어왔기에 분명 이건 아닌데 라고 저 사람 저 사람 아닌데 하지만 그냥 눈 감아주고 귀를 닫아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기에 원망과 불평엔 주범이 돼서도 안 되지만 공범이 돼서도 결단코 안 됩니다. 자, 이 가데스 바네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됐을까요?
이들에 너무 야속하고 속상하셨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을 참아야 하니? 내가 얼만큼 너희들의 원망을 들어줘야 하니? 그리고 엄청난, 참으로 엄청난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리라. 그리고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그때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당시 뒤로는 지나온 광야를, 앞으로는 가나안 땅을 사이에 두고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 경계의 땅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대로 사십 년을 더 광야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일 세는 지극히 소수만 제외하고는 다 죽습니다. 성경 이때 사십 년 동안 이들이 어디를 헤매는지 성경 기록이 없습니다. 저 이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세계의 샘물과 드넓은 평원이 있는 가데스 바네아를 중심으로 기나긴 사십 년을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광야 사십 년을 이렇게 부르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보시고 먹이시는 은혜. 경계에서는 그렇게 불평을 늘어놨는데 하나님은 그런 사십 년 동안 굶어 죽게 않지 하시고 사십 년 동안 먹이고 입히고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계에 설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주님, 우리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말씀하옵소서. 이 경계의 시간을 지나 저 앞에 주님이 가라 하시는 가나안으로 감사하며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드디어 기나긴 사십 년이 흐릅니다. 모세가 나이가 백이십 살이 됩니다. 모세와 아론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청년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팔십 대 할아버지가 됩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하게 되죠. 주인공들이 나이의 경계를 넘고 시대의 경계를 넘고 관계의 경계를 넘고 어느덧 머리가 백발이 되고 얼굴에 세월의 깊, 길이만큼 주름이 깊이 패이는 그 모습 말입니다. 다시 가데스 바네아라는 경계에 섰습니다. 두 번째 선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말입니다. 여기서 이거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저 앞에 사십 년에 보았던 가나안 땅이 보입니다. 뒤로는 텐트를 치며 지냈던 사십 년 광야 수경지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뒤로하고 모세가 사십 년 광야 텐트 생활에서 태어난 광야 이 세들을 향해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십 년 광야에서 여러분을 어떻게 인도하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사십 년 여러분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발이 부릅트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지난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당신 어떻게 인도하니 이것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며 그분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시냇물과 연못이 있고 산골짜기에 샘물이 흘러 넘치는 아름다운 땅 여러분을 반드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정말 행복한 자로다. 신명기에 딱 나오거든요. 너처럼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민족이 어디 있느냐? 그는 너의 방패와 칼이 되어 너를 지키고 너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을 마친 모세가 그곳에서 마지막 숨을 거둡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가네, 가네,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 경계에 서서 순종의 사람들이 되어 힘차게 광야 이세들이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오늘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왜요? 이 자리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경계의 자리, 바로 가데스 바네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이 자리부터 시작하여 우리의 어떤 말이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열매를 맺어야 할까, 이것을 겸손하고도 진지하게 깊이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이곳이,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가 우리가 지난 이 시간을 진정한 가데스 바네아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원망과 불평의 가데스 바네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샘물이 있는 곳, 생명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지난 시절 받은 은혜만 기억되는 곳, 저 앞에 있는 축복의 가나안 땅을 향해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곳, 그런 가데스 바네아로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가데스 바네아라는 경계에 서 있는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신 이 말씀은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당신의 이름을 걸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땅에 보내셔서 죄와 거룩의 경계는 우리들을 강권적으로 거룩으로 옮겨 구원받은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망과 생명의 경계에 우리를 강권적으로 생명으로 옮겨서 영원히 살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 영원한 생명샘물인 가데스 바네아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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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소망의 말을 하십시다. 믿음의 말을 하십시다. 창조적인 말을 하십시다. 천국의 말을 하십시다. 우리 가정이 그런 가데스 바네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직장이 그런 가데스 바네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장이 그런 가데스 바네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둘이 모이든 셋이 모이든 그 모임이 그런 가데스 바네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가데스 바네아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서 있는 인생의 모든 자리와 시간이 그런 가데스 바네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선포하는 소망의 말, 믿음의 말, 창조적인 말, 위로와 격려의 말, 축복의 말, 천국의 말을 하나님이 큰 음성으로 들으시고 그 들으신 대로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우리 앞일에, 우리 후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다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경계에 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다시 가데스 바네아의 경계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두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파수꾼을 두시옵소서. 과거의 주신 은혜를 늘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를 앞으로도 변함없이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말만, 장래 약속에 대한 믿음의 말만 주여 주님의 귀에 들려지게 하옵소서. 불평 없는 남은 한 해의 시간을 살며 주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정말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니라 내가 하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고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